안녕하세요. 로블록스티비의 동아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거는 킹피스라는 게임에서 버그를 발견했어요. 어떤 버그냐면은 어, 쟤는 날아가고 있는 거냐 오는 거냐? 일단은 어떤 버그냐면요. 요거 이, 아마도 벽 아무 데서나 가능할 거예요. 일단은 이, 이 스킬 떡스핀이란 거를 여기 벽에서 쓰면은 이렇게 됩니다. 저 처음에 봤을 때는 이게 진짜 진짜 우와 진짜 좋네 라고 생각했는데 안 좋은 점이 있어요. 방, 이걸 보세요. 이걸 보세요. 이렇게 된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이게 체력이 없으면 금방 풀려요. 그게 단점이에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이거는 사용, 근데 이 버그는 좋은 점이 딱 한 개 있어요. 몰래 떡으로 한, 이건 이렇게 가능하죠. 우와, 도망쳐! 이렇게 가요. 얘가 이동속도 빨라서 많이 도망칠 수 있죠? 근데 여기 있어요. 이거 타가지고 뒤로, 여기 있어요. 여기를 보는 사람이 있죠? 없, 있어요? 없죠. 근데 이게 시간 제한이 있어요. 아! 나 죽는다! 으아. 살았다. 살았네요. 이제 불꽃 펀치 신호탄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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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그러므로 오늘의 버그는 여기까지 했습니다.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! 여러분! 그리고 제발 좀 구독, 좋아요 한 개씩만 눌러주세요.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그럼 모두 안녕! 진짜로 이제 안녕! 모두 안녕히 계세요. 즐거운.